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ABC 값 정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얘는 x에 대한 항등식으로 보실 수 있겠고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비교법을 쓸 거냐 대입법을 쓸 거냐 라는 건데, 비교법을 쓰려면 얘를 다 풀어제껴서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건데, 어우, 그지 같아서 못 해먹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입을 하자. 그러면 뭘 대입할 거냐라는 건데, 잘 대입하면 잘 풀릴 겁니다. 자, 이때 뭐도 같이 보시면 좋냐면 구해야 되는 게 몇 개냐면은 3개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3번 대입한다. 그러면 x에다가 뭐를 3번 대입할 거냐라는 건데, 얘를 보면서 0을 대입할 생각을, 얘를 보면서 2를 대입할 생각을, 얘를 보면서 1을 대입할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x에다가 0을 대입하고 1을 대입하고 2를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대입한다는 게 아니에요. 보고 대입하시는 겁니다. 자, x에다 0 대입하시면 좌변은 4가 되겠고요. 우변은 0 대입하면 날아가죠. 얘 0대라고 쭉 날리는, 0을 대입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죠. x에다 0 대입하시면 0이 돼버릴 겁니다. 0, 0 대입하시면 2c가 돼서 c가 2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x에다 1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좌변은 이렇게 되겠고요. 우변은 1 대입하시면은 1 곱하기 마이너스 1 돼버리는 거니까 마이너스 a 되겠고요. 1 대입하면 0 되고요. 1 대입하면 0 됩니다. 자, 좌변 계산하시면 1이고요. 마이너스 a니까 a가 마이너스 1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를 대입해보죠. 그러면 8 마이너스 10 플러스 4고요. 2 대입하면 사라지죠. 2 대입하면 0 돼서 사라집니다. 그래서 2 대입하시면은 2b. 그러면 2는 2b니까 b가 1 되는 거 확인하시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